이런 데서 검문을 하네?
네, 마지막.
Thank you. 저희 오늘 며칠 차죠? 육 일 차인가?
네, 요일 개념도 없어.
칠 일, 칠 일 차인가?
그러네, 한 칠 일차 됐네. 저희가 토요일날 만났으니까.
어, 어, 이제 반이네, 딱.
네, 딱 반 왔어요.
와우. 딱 반절 지난 소감 한번 말씀해주세요.
어, 저는 모든 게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인터넷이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거는 이렇게 안 될 줄 몰랐어요.
응. 아, 진짜요?
네.
어. 한국인 국제 커플을 하나 만났는데, 그 국제 커플이 오씨에서 오시는 분들이었어요. 근데 중간에 타이어가, 아니, 타이어가 터진 게 아니라 뭐야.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고장나가지고, 어, 큰일 날 뻔했다고. 그래서 운전하고 오시다가 중간에 드라이버를 불러서 고용해가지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가는 길이 되게 험하다고 조심하라고 막 신신당부를 하셔서 약간 지금 더 걱정된 상태로 운전하고 있습니다.
음. 아, 여기 드라이버는 혼자 운전하고 사람들은 내리고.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교환할까요?
바,
어디를 봐주셔야 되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여기 바퀴 자국 있죠?
예.
여기랑 여기 사이로 들어가요.
어, 여기랑? 어, 오케이. 어. 이렇게. 그래서.
저는 길이 길이 아니어가지고
그러네. 진짜 조심해서 가야겠다, 여기는.
조심해서 가야겠다.
어. 원래는 길이 이렇게 해서 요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요 다리가 부러졌다, 부러져서 강 흐르는 저쪽으로 넘어온 건데 사실 저기가 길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저렇게 위험하게 돼 있지.
Step by step, I've walked a hundred miles and I still ain't sure just what I'm trying so hard to find. The night seems longer and the wind blows louder when you've wandered so far from home. If I cross your mind, say a prayer, I find my way and get off of this lonely road. Can you hear me? Tell me, can you hear me? I've been calling out for help, still don't see nobody near me. I'm down and almost underground and so deep in the valley, I can't even tell you which way.
아, 아파. 아, 아파. 너무 세게 붙였어.
<laughs> 괜-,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저희 지금 삼천오백 미터라고요?
네, 삼천오백.
대박. 어, 와, 계속 올라가고 있네? 심지어?
네, 계속 올라오고 있어 지금.
대박. 와, 삼천오백 미터?
사천까지 가겠다.
나 운전하다 고산병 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지러우면 바로 바로 운전대 바꾸세요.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아니 이거 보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크락션이 안 돼가지고 막 누르고 싶은데 그래서 쌍라이트를 막.
반가워요. 그래요. 어. 아, 나는 이 차들을 보면은 급한, 급한 차라 가지고 다 먼저 보내주거든.
네. 아, 네, 맞아요.
이거 유튜브 하시는가요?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버드모이라고 치면 나와요.
아, 버드모이. 그, 아우, 실제로 훨씬 미인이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 밑에 오다가 오토바이 두 분 만나셨을 건데 왜 못 만났어요?
한국인이요?
네.
어, 두 대가 서 있었는데 사람이 없었어요.
아, 어디 텐트 잡고 있는 모양이다.
아, 맞아.
맞아, 네.
폐가에서. 예. 어, 그분들 한국 분들이었구나. 대박이다. 와. 저희 아까 전에 운전하다가 만난 한국 캠핑, 캠핑카 분들이랑 같이 어, 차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라면이요? 아, 점심. 와.
한국, 한국 라면을 찾아 오리지널 한국 라면.
와, 한국라면이다.
와, 대박이다. 왜 못 갔어, 못 갔어.
한 발씩 늦는데 자꾸.
못 갔어.
여기서 이런 거를 먹게 될 줄이야.
그러니까.
대박이다.
뭐 젓가락하고 혹시 있으십니까? 다 없죠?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네, 우리 젓가락 있잖아. 나무 젓가락 있잖아요, 뭐.
어, 와, 정말 다 있으시구나. 와.
자, 요거 놓으면 돼.
아, 이거 그냥 놔도 돼요? 안 뜨거워요?
나도 되나?
그냥 먼저 뜨셔. 그래서 그냥 대충 할게. 우리는 뜬 걸로 할게.
네, 먼저, 먼저 주세요.
드셔. 백재우 씨, 아이,
네네네. 제 아이요, 네네.
저는 이예지예요.
어, 이름도 이쁘네. 나는 버드모이로 알았지.
제 러시아 있다가 수장국가 갔다가 다시 러시아 서쪽으로 쭉 가서
네. 네.
무르만스크로 해가 노르웨이 북쪽으로
무르만스크에서 노르웨이.
아, 그렇게
해가지고.
어, 어, 노르웨이.
올라가셨구나.
저 돌아다닐 때는 벌써 한국에 오는 비행기 안에서 다음 어디 갈까 막 생각.
<laughs> 저, 저도 코로나 때문에 강제로 브라질에서 귀국했는데 그때 비행기에서 울었어요, 진짜.
응. 짜증나.
네, 너무, 아니, 나 지금 갈 곳이 너무 많은데 열받는 거예요, 진짜 억울하고.
뭔데, 어, 짜증나. 응, 응.
그래서 비행기를 진짜 엉엉 울었어요.
신경질 나지.
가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는 것 같아, 약간.
뭐? 아까 떨어졌을 때?
아까 떨어졌을 때.
라면 먹을 때?
어.
눈 같지만 소금입니다, 소금. 저희 드론 박살났습니다. 카메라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야. 어, 여기, 여기가 완전 박살났어요, 이렇게. 얘가 고도 사천 넘으니까 말을 안 듣네.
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듣고 갑자기 이륙시키자마자 지 혼자 휙 가버리더니 떨어진 거예요.
지 혼자 그냥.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갔더니 카메라 박살나 있었어. 갑자기, 갑자기 고속도로가 나왔어요. 우리 지금 이 빨래판을 거의 몇 시간째 돌고 있는데. 예! Hello!
아, 좋다. 어, 갑자기 좀 신나신 것 같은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좀 신나셨는데?
아, 드디어.
이제부터 두 시니까 여섯 시간 운전했어요, 그러면? 반대쪽으로 가야 저희가 가려던 마을이 나오는데 일로 가면은 불룬쿨이라는 예쁜 호수가 있대요. 그래서 저희는 불룬쿨 가서 호수를 보고 다시 얄리출이라는 곳으로 갈 예정입니다. 불룬쿨 십육 킬로미터 갑시다. 고도 사천 미터 산골짜기에 이렇게 옹기종기 마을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 이 호수를 끼고 있어서 불룬쿨 마을이고, 어, 여기서 저희는 마실 거를 좀 사서 호수로 가서 피크닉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길 상태 미쳤어. 빨래판 진짜 이거. 귀여워. <laughs> 귀여워. 살람. 아살라무 알라이쿰. 아, 아, 얘는 다른 말 쓰는 것 같아요.
아,
말이 언어가 달라. 아니, 러시아 아니고.
타직, 타직?
네.
키르기스?
에. 아닌 것 같아. 부족인 것 같아, 부족. 어.
아,
뭐. 아, 애들이 점점 모여. <gasps> 저기 진짜 귀여워. 응. 안녕. <laughs> 완전 애기야, 완전 애기. 쟤도 온다, 쟤도 온다. <laughs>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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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Hello. 아, 마켓. 마켓. 어, 샵. 블룽, 블룽쿨. 블룽쿨 village. 아, 샵 마켓. 아, спасибо. 여기에 샵이 하나 있어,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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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맥주도 있어. 콜라. 도시락도 있어. 고릴라. 아이. 아이. How old? Three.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구 예뻐. 똥을 저렇게 모아두는 게 충격인가요?
좀 충격이에요. 아, 충격에 대한, 아, 충격이란 말은 좀 어감이 나니까 되게 신선해요.
아, 응.
아, 되게 좀 볼 수 있구나. 얘도 똥인 것 같아요.
다 똥이네. 똥밭이네. 어쩐지 그 마을 들어올 때부터 똥내, 똥냄새가 신선한가요?
냄새가 장난 아니었는데 신선하다. 저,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아하.
세상에 너무 다양한 사람.
어. 턱받침 뭐예요?
아, 아니, 태양이 뜨거워서 태양이 뜨거워가지고 원래 못 가리려고 한 건데 이게, 이게
<laughs> 자꾸, 자꾸 침 흘려가지고. 응. 침 흘려가지고 침 닦으려고 한 거 아니야?
예진님이 안 하고 있으니까 내가 오버하는 것 같은데 태양이 진짜 뜨거워요 지금. 태양이 진짜 뜨거워.
어, 졸려 진짜 많아, 근데 여기.
여기에요? 물가가 그래도. 아, 저 왔다 그래도 아우.
그러니까 블룸콜 맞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이거 보러 왔어요, 그래도.
음. 아, 여기가 너무 예뻐.
그러네. 아, 이거 드론 찍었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드론을 찍을 걸.
근데 여기서 찍어도 고도가 높아서 오히려 호수에 빠졌을 수도 있어.
그쵸? 그랬겠죠? 아, 그랬으면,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어. 어, 아, 좋습니다. 네. 와, 이 꽃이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
아, 뭐야, 왜 저래? 와, 저희 고속도로로 빠지는 와중에 발견한 소금, 뭐라 해 이거? 자연소금?
아, 이거 뭐지? 이거 왔어요?
먹어. 소금. 음. 원래 목적지 얄리출에 도착을 했는데 어, 지금 시간이 조금 생각보다 이르고 여기서 무르갑까지 그렇게 멀지 않아요. 근데 무르갑이 조금 도시가 크거든요. 어, 휘발유 충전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쪽이 좀 인터넷도 빠르고 숙소도 되게 많아가지고 어, 무르갑으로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그리고 길 상태가 나쁘지 않으니.
가보시죠. <laughs> 이제는 뭐 자동적으로 그냥 <laughs> 이렇게 무슨 귀빈된 것처럼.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우아하게 이렇게 할까?
어, 그러니까 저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줘.
이렇게? 여왕님처럼 princess, princess식 인사.
그러니까 뭐, 뭐 된, <clears throat> 프린세스 좀 말 조심해 주세요. 네, 예민합니다 지금.
왜요, 왜요?
프린세스 어, 좀 차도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Princess 백.
어, 프린세스
와, 아버지 기절하시겠다. <laughs>
기절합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아들이 어제 공주 공소리 듣고 아 <laughs>
아들이 어디서 공주 대접을 받고 있고. 지금부터 좀 제우쌤 이미지를 마초로 바꿔볼까요?
완전 남자답게.
클래식을 듣고 있고, 자, 뭐야, 핑크색 립, 립밤? 뭐야 저거 턱받침.
뭐.
아, 실물이 많이 당연했는데 꽁꽁 감싸고 있어가지고 거의 뭐 사우디아라비아 여자야.
아 <laughs> 본 채널에서도 막 선글라스 쓰지 말라고 해서 뭐라 하시고.
<laughs> 몇 미터인지 봐줄 수 있어요? 지금 약간 고산병이 증세가 약간 있어. 그 머리 아픈.
오, 그러네. 사천백 미터네.
아, 대박. 아까 호수가 삼천팔백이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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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와, 지금 최고도까지 온 거 아니에요? 사천백?
사천백이면 그렇네. 많이 올라왔다.
와, 어쩐지 내 머리가 어지럽더라. 여기는 여권을 또 검사를 하네요. 검문소입니다. 검문소. 무르갑 들어가기 직전 검문소.
와, 저희 드디어 무르갑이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 원래는 여기까지 올 계획은 아니었는데 여기 온 게 나은 것 같아요. 그죠?
훨씬 나은 것 같아.
훨씬 마을이 크고 외국인들이 좀 많아가지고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 알렸어?
바로.
살람 알레이쿰! 드론을 고장낸 그의 뒷모습.
왜 그랬지?
오늘 하루 종일 얼마나 슬펐을까. 유튜버들은 참 짐이 많아요. 그쵸? 삼천팔백 미터 고도에 있는 고산 마을이에요. 고산 하면은 진짜 항상 춥게 잤던 기억이 있는데 그 파미르 하이웨이는 대부분 숙소들이 이불도 되게 두껍고 내부 온도도 좀 높아가지고 되게 따뜻하게 잘 자고 있습니다. 아, 너무 비싸 진짜. 아, 어떻게 십삼까지 올라가지? 주유비가?
그러니까.
처음에 십일, 십, 십이었어요.
이었나?
처음에 십, 십 점 몇.
음.
점점 십일, 십이 올라가더니 지금 십삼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Where are you guys from? Oh, nice. Mm. And go to Dushanbe now? Sorry? Heading to Dushanbe?
No, we're heading to Osh.
Oh, sh- same, but we're gonna go to Jarti Gumbaz today.
What about you guys?
Jarti Gumbaz nearby uh, here. I'm back to Murghab tomorrow, and then to, to uh, Kyrgyzstan. 아, 기름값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쪽이었죠? 아, 제 어.
어, 여기 이쪽에. 어? 어, 깜짝이야. <laughs> Hello.
Oh,
Uh, petrol?
uh-huh.
Uh, ninety-two.
Okay.
Okay?
Full back?
어? Full.
Mm-hmm.
Start? 두근두근두근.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바자르를 잠깐 들려서 마을 시장을 구경을 하러 왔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시장이 되게 작고 컨테이너 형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막 크게 볼 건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가봅시다. 아, 운전기사님 빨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운전 안 해야지. <laughs> 근데 바자르인데 되게, 아, 이게 메가폰이다.
어, 메가폰.
문 닫았어.
그러네.
아, 었어. Hello.
你好.
No, 니요. 바자르? Yes. 어, 애기덕이다. <laughs> 안녕.
물지 마! 이게 문을 안 연 건가? 바자르가? 바자르, hey, hello. I'm good, you?
We all just went shopping for local handiwork in there.
Oh.
The lady said beautiful handicraft.
You did you buy it?
Yeah, we all bought one.
Nice. Oh, all buy.
It's very nice. Yeah, so take a look in there.
So cool, nice.
See you.
Bye. 네, 영국이랑 유럽 쪽에서 오신 아주머니들인데 에너지가 좋으세요. 목소리도 엄청 크시고. 오, 아, 귀여워. Hello. How are you? We, we. 비디오. 귀여워라. We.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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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laughs> Go.
What's your name?
My name is Yeji.
Yes.
Yeji. What's your name?
My name is Althea.
Apia. Yeah. Come. Yeah. Yeah. 너도 일로 와. <laughs> 아.
Money, yes.
Money? Money no. No money. Ice cream. Yes? <laughs> No. Bye bye. пока-пока.
Bye bye. Пока.
오히려 일요일이어서 문을 다 닫고 내일부터 다시 연대요. 여기 슈퍼마켓에서 에너지 드링크랑 껌을 사러 왔습니다. 오, 와, 크다. 칠 고릴라. Thank you. Bye bye. 이제 무르갑을 떠나서 잠티 군베즈라는 데를 가는데요. 지금 왔던 길을 조금 back해가지고 어, 잠티 군베즈라는 그 오프로드로 들어갔다가 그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잠티 군베즈 다시 여기 무르갑으로 옵니다. 그래서 요 큰 백팩은 여기다가 두고 갈 거고요. 유르트! 여기다가 넣으래. 어, 오케이. 와. 안녕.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laughs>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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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Mm.